네, 성명서 발표가 있었습니다. 다음 순서는 발언 시간이 되겠는데요. 첫 번째 발언하실 분 장경 선생님 나오셔서 이 수영구 이 조례가 얼마나 나쁜 건지에 대해서 발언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수영구민 여러분, 저는 오늘 수영구 민주시민 교육조례 반대를 하는 이유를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현 정권이 자유를 삭제하는 헌법 개정을 시도하다가 국민 저항으로 실패한 적이 있습니다. 헌법 전문에 있는 자유를 삭제하고 단순히 민주라고 하면 민중민주주의 것은 결과적으로 훈련적 활동을 지원하는 것과 같습니다. 적법성과 타당성을 담보할 수 없는 교육에 재정을 지원하는 것에 반대합니다. 두 번째, 민주시민 교육이란 명목으로 정부 주도의 이념 교육을 시행하는 것에 찬성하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민의 수렴이 선제되어야 합니다. 재정 지원이 수반되는 조례를 제정하면서 민의를 수렴하는 공청회도 없이 정권의 입맛에 맞춰 정치 교육 조례를 제정하는 것 자체가 반민주적 관제 행정입니다. 국민 주권 무시하는 관제 교육 조례 반대합니다. 세 번째, 민주시민 교육 조례를 제정하면 그 조례를 근거로 위원회 구성 및 재정 지원이 뒤따릅니다. 민주시민교육위원회를 민주시민교육 관련 기관, 법인 또는 단체 등의 종사자, 민주시민교육에 관한 학식과 경험이 풍부한 사람, 민주시민교육 관련 업무 담당 소관 국장 등으로 구성하는데, 앞서 언급했듯 교육부의 민주시민교육 담당자가 기획한 민주시민교육 컨퍼런스에 김누리 교수같이 편향된 이념을 가진 사람이 주 강사로 초빙된 것만 봐도 소위 말하는 민주시민교육 관련 담당자나 민주시민교육에 관한 학식이라는 것이 얼마나 편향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또 위원회 사무 처리를 위해 간사를 두는데 편향된 이념을 추종하는 사람이 간사로 채용, 국민 혈세로 월급 주는 결과가 초래될 우려를 배제할 수 없습니다. 또는 위원회 회의에 출석한 위원에게 수당과 여비를 지급합니다. 불필요한 교육 조례로 무익한 혈세 유출 일삼는 구태 행정 반대합니다. 네 번째, 민주시민 교육을 외부 단체나 법인에 위탁하고 위탁단체의 재정을 지원한다는 것은 수영구청이 자체적으로 민주시민 교육을 전담할 역량이 없음을 자인하는 것입니다. 또한 위탁단체가 어떠한 이념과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지 공정성과 신뢰성을 담보할 수 없습니다.
교육기관도 아닌 수영구청이 공정성과 신뢰성을 담보할 수 없는 외부 단체의 시민교육을 위탁하면서까지 재정 낭비 유발하는 무익한 민주시민 교육조례 제정을 반대합니다. 반대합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편향된 정치교육조례 민주시민교육조례 제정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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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익한 혈세 낭비 조례 민주시민교육조례 제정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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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이 반대하는 비민주적인 민주시민교육조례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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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회하라!